아, 너무 웃기다. 아, 우리 옷이 너무 부끄럽고.
I love Bangkok.
<laughs> 진짜 패션 미쳤어 지금.
20밧.
봐봐, 이렇게 망고를 왜 하나씩 파시지?
우와, 망고.
3일차에 횡단보도 처음 건너보는 것도 너무 웃기지 않아?
아, 내 말이.
완전 땡볕이네 지금. 좀 팟타이 스타일은 아닌데? 맛이 어때?
먹을만해.
<laughs> 표정은 별로 안 먹을 만한데? 고수같이 생기지 않았어?
바질 이런 거 아니야?
내가 생각한 내장이 아니야. 처량해 지금.
지쳐버렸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지치지? 아, 너무 뜨겁는데?
야, 미쳤어.
드디어 왕님을 보셨습니다. 엄청 이쁘다. 우리 예약부터 하러 가자. 마사지 스쿨. 어딜까? 왼쪽 아닐까? <laughs> 아닌가? 시원해. 화이팅.
우와, 너무 크다. 와, 진짜 뜨거워. 잠깐 있었는데.
어떡해. 너무 더워.
아, 너 새까매지겠다.
어떡해, 내 팔. 안 그래도 싹쓸이 검정인데. 와, 여기서 찍으면 진짜 이쁘겠다.
그니까.
굉장히. 우와, 진짜 이뻐. 이쁘지? 어떻게 이렇게, 그니까. 삐까번쩍해. 300바트 가치가 있네. 어디지? 몰랐는지 모르겠네. 야, 위에 천장까지. 다. 진짜 멋있다. 멋있는데 뜨거워. <laughs> 네. 사람 봐. 바글바글해.
우와, 누워있어, 진짜.
하는 일 대박나게 해주세요. 불상님.
알겠대.
<laughs> 나무 아미타불. 와, 진짜 넓어. 와. 부처님의 등. 부처님의 머리카락. 여기 1시간에 480보트.
여기가 그 거대불상 있는 데인가 봐. 근데 진짜 너무 알차, 수진 투어.
<laughs>
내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들을 이번 여행에 너무 많이 했어.
하지만 그럼 너가 쓰러질 것 같으니까 아이콘 시암으로 가도록 할게.
개웃겨.
페리. 여기서 왓아룬으로 가는 페리도 있고 아이콘 시암으로 가는 페리도 있어. 재밌겠다.
그니까.
오래 걸린다 근데 이거는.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고. 예쁘다. 물 색깔 봐봐. 너무 이쁘지 않아?
야, 진짜 너무 잘 돼 있다.
네. <laughs> 제발 그만해. <laughs> 또 시작이야. 코끼리도 종류가 진짜 다양해.
우와, 여기도 다 코끼리다.
코끼리 대폭발. 귀여워.
오, 1초 만에. 아, 영어가 다 있네, 알파벳이. 아저씨가 적어주는 줄.
와, 너무 이쁘다, 근데.
손 아파. 진짜 아프네, 손. 아, thank you. 손에 핸드폰을 쥐고 탔거든, 오토바이를.
어.
무서운 거야, 떨어질까봐.
떨어짐.
그래서 진짜 나 지금 손에 자국 남았어. 멍들 것 같아. 너무 보금자리. 빠밤빰빰빰. 빠바바밤. 엥?
어, 야. 이거 가져올걸.
감옥유. 화장실? 화장실이 진짜 넓네. 뭐야? 왜 의자가 있어? 좋다.
욕조 있는 줄 알았는데 욕조.
감옥 샤워실. 거울이 진짜 크네.
그럼 내일 또 채워주는 거야?
응. 아닌가? 구라. 모자랐 아닌가?
거짓말 아니야? 어떻게 이게 다 공짜야?
아니야. 공짜라고 들었는데 저번에. 웰컴 드링크 1인당 1박에 한해 무료 환영 음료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이면 다 공짜가 아니네.
아, 한 개만 먹으라고 저기서? <laughs> 준비 완료.
어, 봐봐. 이런 게 풀려, 얘 다 혼자.
그래, 내가 저런 데 하고 싶었는데. 어? 아무도 없어. 아, 있다. 한 명 있다. <laughs> 어떻게 해서든 진짜 우리 수영하겠다는.
생각보다 별로.
그냥 이 느낌인 거야. 이 약간 야자수 느낌. 이게 이것 때문에 유명한 거야. 저기 보여? 트럭에 6명이 타고 있어. 아우, 밝아. 헉, 사람 많아. 여긴데? <laughs> 뭘까?
아, 나 진짜 죽어버려.
<laughs> 죽기까지? 뭐가 잘.
어, 우와.
어때?
응, 맛있어. 먹어볼래? 아, 근데
사제.
무서워.
이거 너무 맛있어. 바나나 카라멜. 조금 시원해. 딱 이렇게 뜯잖아? 그러면 이렇게 으스르? 이게 으스러져야 되는데 얘는 녹 으스러져. 매워. 맛있겠다.
근데 진짜 웃긴 게 가리비를 나는 원래 붙어있는 상태인 줄 알았는데 가리비를 붙여줘.
최악.
이상한 가리비 가게야. 괜찮은데? 이건 또? 사기 가리비 느낌 이해했어?
아니, 그게 뭔 맛인지 모르겠어. 얘 좀 맛있어 보인다.
것 같아.
좀 짜. 이러다가 망고가 제일 맛있을 수도 있어. 맛있은 걸 수도 있어. 많이 짜지 않아? 뱉는 정도야?
고기가 아니야.
고기야.
아니, 엄청 물컹거려. 물컹거리는데 당근에 약간 서걱한.
기묘해. 아, 어떻게 이렇게 질기고, 아우, 너무 짜! 쑥시암이 더 맛있다, 오히려.
맞아.